텃밭 가꾸기 75일차. 저번 주에 비가 자주 온 관계로 텃밭에 나와보지 않았는데 와보니 채소들이 폭풍 성장하여 이렇게 토마토가 엄청 열렸고 이렇게 빨갛게 익은 토마토들도 있고, 그리고 여기는 오이가 엄청 대왕 오이가 되었습니다. 여기 호박은 어떨까요? 우와, 호박도 완전 대박 큽니다. 쑥갓도 많이 자랐고요. 우와, 여기 한번 보실래요? 거의 오이가 완전 대왕 오이로, 여기 오이 이 정도 크기가 아주 맛있는데 이거는 너무 컸습니다. 가지도 한두 개씩 열려 있고 고추도 아주 많이 열려 있습니다. 여기 상추들도 로메인 상추는 거의 배추 크기로 컸습니다. 여기 대파들은 이제 많이 커서 이제 뽑아 먹어도 되겠습니다. 상추, 대파, 쑥갓, 꽃상추, 얼갈이 상추. 와, 근데 호박이 완전, 오이도 마찬가지로 엄청 컸습니다. 토마토를 순치기를 좀 하고, 여기 좀 정리를 해야 되겠습니다.